중국 외교부 이천십칠 년 첫 기자회견이 지난 삼 일 소집됐습니다. 겅솽 대변인은 올해 외교부의 계획을 소개하고 나서 새해를 맞아 왕이 외교부 부장이 아프리카 오 개국 순방길에 오른다고 밝혔습니다.
耿爽介绍，二零一七年中国外交将做好四件大事。
겅 대변인은 올해 외교부는 네 가지 대사에 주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중국 공산당 제십구 차 전국대표대회 소집을 위해 양호한 외부 환경을 마련하는 것을 비롯해 일대일로 포럼과 브릭스 국가 지도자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또 중미와 중러, 중국 유럽과의 대국 관계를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발전시키는 한편 해외 민생 프로젝트도 계속해서 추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二零一七年的中国外交会继续维护国家的主权、安全和发展利益，继续服务于国家的改革发展和稳定，继续为维护世界的和平与稳定做出中国的贡献。二零一七年的中国外交会更加精彩，也会更加给力。
지난 일 일 중국이 브릭스 국가 순회 의장국을 맡았습니다. 겅 대변인은 중국이 개방과 포용, 협력 공영의 브릭스 정신을 기반으로 샤먼 회담이 성공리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당사국들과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我们的工作有四大重点：一是以经济合作为主线；二是就国际和地区重大问题协调立场；三是着力打造人文交流的新亮点；四是继续完善金砖合作机制，构建更广泛的伙伴关系，不断扩大金砖合作的朋友圈。
겅 대변인은 왕이 부장이 오는 칠 일부터 십이 일까지 마다가스카르, 잠비아, 탄자니아, 콩고공화국, 나이지리아 등 다섯 개국을 공식 방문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현재까지 이십여 년간 중국 외교부 부장의 매년 첫 방문지가 줄곧 아프리카였다고 밝혔습니다.
中非互利合作已呈现转型升级的良好势头。二零一七年将是中非合作的全面推进与升级之年。